사장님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여기 계신 사장님 저희 구독자 회원인데요. 저희가 영주 왔습니다. 사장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사장님 인상 너무 좋으신데 저희가 금액이나 이런 거 배팅 금액도 있고 그래서 너무 막 틈없이 깎고 막 그러진 않을 거예요.
예.
잘해서 제가 뭐 틈없이 묻지 않습니까? 막 깎고 그러진 않으니까 해서 좋은 거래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예.
저만 실수 안 하면 우리 사장님 차 주실 것 같아요. 아, 내 머리가 너무 크게 나오네요.
<laughs> 가까이 있으니까 뭐.
<laughs> 이제 차를 한번 제가 훑어볼 건데요. 차는 2017년식 맞죠?
17년 1월 25일.
17년 1월에 지금 키로수가
37만 7천.
정확하게 37만 7천에 차는 지금 엔진 소리는 상당히 좋네요.
아이, 좋아요.
사장님 또 수리하고 뭐 그런 거 있으세요?
엔진요? 뭐, 아이,
수리야 차에 대해서 최근 뭐 소모품이나
차에 대해서 뭐, 장고, 아니, 이거 뭐, 소모품이나 다 인간은 다 수리하지요.
수리 다 하셨어요?
주기적으로, 이게 주기적으로 수리 다 해요.
네, 주기적으로 뭐 수리했다는데 어떤 거 수리했는지 말씀 안 해주시는데 수리했다 하고요. 차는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리면 아까 17년식에 37만 정도 탔고요. 후측에 들어가 있고 다른 차에 좀 특이한 사항이 있는데 이거는 적재함 길이가 여기에서부터 끝까지가 88m 60짜리입니다.
8m 60.
좀 흔하진 않죠.
뭐, 하이로고, 이게.
대부분 예, 미션은 하이 로우 미션 들어가 있고요. 체크되어 있고요. 이제 차를 하나씩 볼게요. 적재함 상태는 저도 오늘 처음 하고 봤는데 이거는 저희가 사장님께서 붓칠을 했나 봐요. 붓칠을 해가지고 저희는 이제 판갈이를 다시 한번 해볼 거고요.
해갖고. 이게 농산물 양파를 싣는 차례하고, 이 난간대가 이제, 적재함이 달려있어요, 이게.
난간대 이거 구변상이죠.
예, 구분해야 돼요. 이게 검사 받을 때 붙이고 가야 돼요.
그러면 이건 지금 난간대는 사장님이 농산물 양파를 싣었다 하니까 저희가 난간대는 구변을 해서 우리 소비자께 정상적인 차라고 구변해서 드릴 거고요. 지금 차는 이런 반사판 이런 건데 손님께서 녹날까봐 직접 다 칠을 했네요. 적재함은 판갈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판갈이 하고요. 직접 이렇게 관리를 하셨어요. 녹날까봐 이렇게 직접 다. 차는 제가 이제 직접 봐야 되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는 여기에서 스톱할 거고요. 계약되면은 또 추가로 영상 남길 겁니다. 사실 보시죠. 미션이나 이런 거 제가 테스트를 다 해볼 거고요. 제가 좀 이따가 영상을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제가 이제 마무리 잘 했고요. 지금 계약서 쓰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한솔트럭 가면은 미입합니다. 지금 계약서 지금 쓰고 있죠. 금액도 어느 정도 서로 양보할 건 양보하고 해서 진짜 합리적인 금액으로 서로 기분 안 나쁘게 자 조정해서 지금 쌍방 합의하에 계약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